안녕하세요. 오이도 용TV입니다. 오늘은 아침 건강식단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려고 합니다. 재료는 당근이 250g, 2인 기준입니다. 사과도 250g인데 280g 됩니다. 그 다음에 계란 5개. 자, 당근하고 사과를 이용해서 주스를 만들 것입니다. 물은 500cc입니다. 이 당근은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은 상당히 건강에 좋습니다. 당근을 깍두기보다 조금 잘게 썰어서 물에다가 한 3분 정도, 반 정도 익게끔 삶을 겁니다. 생 당근보다 약간 익혀서 주스를 만들면은 영양가가 훨씬 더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썰어 가지고 한 반 정도 가열을 해서 주스를 만들 겁니다. 저희는 아침마다 <clears throat> 이 주스, 건강식 아침 식단을 이 당근 주스와 사과 주스를, 계란은 단백질 보충으로 계란을 후라이로 5개를 후라이를 해서 그렇게 아침마다 복용을 합니다. 근데 당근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하고, 사과는 아침에 먹는 사과는 보약이고 저녁에 먹는 사과는 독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를 끓는 물에 3분 정도 익힌 다음에 주스를 만들 겁니다. 끓는 물에 3분 정도 익히겠습니다.
저거가 3분 정도 익는 동안에 사과를 손질하겠습니다. 사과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농약 성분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저희는 이거를 쌀뜨물에다가 씻어가지고 초음파 세척기에 세척을 해서 껍질째 먹고 있습니다. 사과는 모든 과일이 그렇지만은 껍질에가 영양 성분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껍질째 섭취하고 있습니다. 사과도 잘 손질을 해가지고 믹서기에 저 당근이 반쯤 익으면은 믹서기에 같이 넣어서 갈아서 계란 후라이와 같이 아침 식사를 합니다. 근데 저희가 이 아침 식사를 이렇게 당근 주스와 사과를 먹으니까 그 효과가 뭐가 있는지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저는 복부 비만이 심했는데 복부 비만이 완전히 사라졌고요. 그 다음에 얼굴에 검버섯이 있어서 콩알만한 혹이 자라가지고 피부과를 갈 생각을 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게 없어졌어요. 혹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당근 주스가 상당히 피부에 좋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여러분도 저희와 같이 이렇게 아침 식단을, 건강 식단을 챙겨서 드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직까지 저 당근이 익지 않아 가지고 저 끓는 물에 한 3분 정도만 익히면은 아주 그 맛있는 반 정도 익히면 영양이 더 살아난다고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2인 기준으로 해가지고 지금 물 400cc, 당근 250g, 사과 250g, 계란 5개. 요게 우리 아침 건강 식단입니다. 저희는 이것을 매일 1년 이상 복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건강 식단 한번 느껴보시고 건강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당근이 아직 지금 덜 익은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당근이 지금 반 정도 익었습니다. 이 당근을 불을 끄고 요거를 접시에 이렇게 따라서 반 정도 익어 가지고 김이 상당히 나고 있습니다. 요거를 사과와 같이 믹서기에 놓고 물을 500cc를 붓겠습니다. 뚜껑을 잘 닫아 주시고 믹서기에 갈아 주시면 됩니다. 잘 갈리고 있습니다. 자, 맛있는 사과 당근 주스가 완성됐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개인 식성에 따라 다르겠지만 여기다가 당근을 많이 좋아하시는 분은 여기다가 벌꿀을 넣어서 잡수셔도 되고, 저희도 처음에는 벌꿀을 좀 넣어봤는데 나중에 벌꿀을 안 넣어도 이 과일 자체가 달기 때문에 맛있습니다. 숟갈로 떠서 먹으면은 상당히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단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벌꿀, 설탕은 넣지 마시고 벌꿀을 아카시아 벌꿀이나 이런 걸 넣어서 드시면은 더욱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맛있게 생겼죠? 아주 좋은 건강식 당근 사과 주스가 완성됐습니다. 이 주스와 계란을 먹으면 아침에 포만감도 있고 건강에도 상당히 좋고 소화도 엄청 잘 됩니다. 금방 소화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건강 주스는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는 계란 후라이를 하겠습니다. 해바라기유입니다.
계란 후라이가 맛있게 익고 있습니다. 계란 하루에 3알이면은 하루에 단백질 섭취는 충분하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침에 계란을 5알을 2인분으로 해서 먹고 있습니다. 자, 맛있는 계란이 다 됐습니다. 불을 끄겠습니다. 맛있는 후라이가 다 됐습니다.
자, 오이도 용TV의 건강식단 아침 식사 준비가 다 됐습니다. 당근 주스, 계란 후라이 5알, 김치. 저희는 아침마다 이렇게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장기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보시고 건강을 생각해서 이렇게 간단한 아침 식사를 준비하시면 어떨까요? 오이도 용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